최근 비만 환자가 급격히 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고칼로리 식습관과 운동 부족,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같은 생활 패턴 변화 때문입니다. 비만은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과 직결되는 질병인데요. 최근 비만을 해결하기 위해 주목받는 치료제가 바로 마운자로입니다.
마운자로는 어떤 약인가요?
최근 가장 주목받는 비만 치료제 중 하나가 바로 마운자로입니다. 마운자로는 기존 GLP1 약제에 GIP 작용까지 더해진 이중호르몬 주사제인데요. 기존 치료제보다 체중 감량과 대사 개선 효과가 훨씬 강력한 것이 특징입니다.
마운자로는 검증된 치료제인가요?
대규모 임상 연구에서 체중이 20% 이상 감소하고 허리둘레는 평균 18cm 줄었으며 체지방은 약 34% 감소했습니다. 또한 당뇨 전 단계 환자의 95%가 정상 혈당을 회복하는 등 단순한 다이어트를 넘어 대사 건강까지 개선되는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마운자로 사용 시 어떤 주의사항이 있나요?
하지만 모든 환자에게 똑같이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메스꺼움, 구토 같은 위장관 부작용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주로 용량을 늘리는 시기에 발생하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 모니터링 아래 단계적으로 증량해야 합니다. 또한 생활습관 관리가 함께 이루어질 때 가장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운자로 어떤 경우에 효과가 크나요?
마운자로는 특히 체질량 지수가 높은 고도비만 환자나 비만으로 인해 당뇨, 고혈압, 이상지질 혈증 같은 대사질환을 동반한 환자에서 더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생활습관 교정이나 다른 약물 치료만으로는 체중 감량이 충분하지 않았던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의 체질, 동반질환, 과거 치료 경험에 따라 반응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의 상담과 모니터링을 통해 적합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운자로에는 또 다른 특징이 있나요?
네, 마운자로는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체질량 30kg 이상인 성인 비만 환자의 중등도 중증 폐쇄성 수면무호흡 치료 목적으로 저칼로리 식이요법, 운동요법의 보조제로 공식 승인받았습니다. 이번 허가를 통해 마운자로는 기존 양압기 치료와 더불어 비만 환자의 수면무호흡증 관리에 새로운 선택지를 제시하게 되었습니다.
강력한 체중 감량과 대사 개선 효과를 가진 신약 마운자로. 하지만 효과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만능 치료제는 아닌데요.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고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문의의 상담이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